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KBL 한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KBL 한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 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28승 26패의 고양 캐롯 대 34승 20패의 울산 모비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캐롯은 원정에서 1승을 거두고 성공적으로 홈에 돌아왔다. 리그 가입금을 내며 플레이오프에 나서긴 했지만 선수단 임금 체불을 비롯해 각종 문제가 많은 상황인데 선수단이 힘을 내고 있다. 전성현의 이탈 속에 풀타임 가깝게 뛰며 맹활약한 이정현이 34득점을 폭발했고 로스는 리바운드 16개를 걷어내며 모비스 빅 맨들과 맞섰다. 박진철이 2차전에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해준 것도 인상적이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모비스는 이정현과 로슨을 막지 못하고 2차전을 패했다. 야투 시도 17개 중 11개를 날린 프림이 부진했고 팀 파울 상황에서 어이없는 파울이 너무 많았기에 스스로 모멘텀을 날렸다. 그래도 전력상으로 상대보다 나은 것은 분명하다. 서명진과 아바리엔토스 등 백코트에서 이정현과 화력 싸움을 해줄 선수들이 있고 함지훈과 최진수 등 베테랑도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모비스 승리를 본다. 캐롯은 홈에서 열린 34차전에 전성현이 복귀를 준비하고 있지만 부상 여파로 인해 정상 컨디션을 보긴 어렵다. 결국 이정현과 로슨이 해결해줘야 하는데 조동현 감독이 그 점에 준비를 잘하고 경기에 나설 것이다. 높이의 우세도 기대되는 모비스가 승리할 것이다. 모비스가 캐롯의 외곽을 철저히 막아낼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울산 모비스, 승, 핸디캡, 울산 모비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V리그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V리그 총 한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27승 9패의 흥국생명 대 20승 16패의 한국도로공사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흥국은 홈에서 2연승에 성공하며 우승 확률 100%를 만들어냈지만 그 후 두 경기를 모두 패하며 리버스 스윕의 위기에 처했다. 김연경이 코트를 종횡무진하며 맹활약 중이고 베테랑 리베로인 김해란의 수비적 활약도 있지만 세터진의 불안함과 리시브 기복이 발목을 잡았다. 김다솔이 쓰기 어려울 정도로 불안하기에 이원정이 해줘야 하는데 이원정 역시 원정에서 난조를 보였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도로공사는 4차전의 결승 득점 포함 30점을 폭발한 캣벨을 앞세워 승리하고 홈에서 시리즈 타이를 만들었다. 화력에서는 상대에 확실히 뒤지지만 탄탄한 미들블로커들이 상대 주포를 괴롭히고 있고 문정원과 임명옥이 리시브 라인을 완벽하게 지켜냈다. 감기로 인해 고전했던 12차전과 달리 선수들의 몸 상태도 좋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흥국생명의 승리를 본다. 사상 최초로 리버스 스윕의 위기에 처했지만 5차전은 폭발적인 응원을 해주는 팬들과 함께 삼산에서 나선다. 경기장 전체를 핑크빛으로 물들일 팬들의 성원 속에 베테랑들이 더 힘을 낼 것이다. 김미연이 전위에서 득점을 잘해주지 못하는 경우에는 김다은이 나서 득점할 것이고 도수빈이 리시브 안정을 이끌 흥국이 승리할 것이다. 접전이 유력한 경기로 오버를 가져가야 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흥국생명, 승, 핸디캡, 한국도로공사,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